이제 공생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지구와 인류는 공생하지 않으면 공멸합니다. 이 책은 두 가지 키워드가 바로 있는데 공생과 지구 경영입니다. 공생이란 말은 그대로 모두가 다 같이 산다는 게 공생이죠. 이 공생의 범위가 지금까지 내 가족이라든지 직장, 또 내 조직, 또 나라에 한정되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모든 인류와 공생, 지구와 이제 공생으로 확장돼야 합니다. 나와 내 이웃, 그리고 지구 전체를 아우르는 큰 공생을 해야만 우리의 미래가 있습니다. 인류가 공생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지구 경영입니다. 지구 경영이라는 것이 생소한 말일 수도 있지만 이제 이 지구 경영을 통하지 않고서는 특정 종교라든지 특정 국가 또 특정 큰 기업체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이 현실 속에서 지구 앞에 겸손해져야 되고 지구의 그 가치 앞에 감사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구 경영을 함께 해야 됩니다. 지구 경영은 모든 경영의 중심을 이제는 하나의 개인의 이득이나 국가 이익이나 회사 이익에 두지 말고 그 중심을 지구에 두고자 하는 것이 지구 경영입니다. 개인의 중심을 두면 개인 경영이 될 것이고, 가정의 중심은 지구 가정 경영이 될 거고, 나라의 중심을 두면 나라 경영이 될 거예요. 이제 지구의 중심을 둔 경영을 인류 역사상 한 번도 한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왜? 안 해본 거기 때문에. 근데 그동안 많은 경영을 했지만 이제 거기서 한 단계 넘어가지 않으면 이제 인류의 미래 문제를 또 지구의 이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지구를 중심으로 이제 생각하고 작게는 자기 경영에서 시작해서 회사나 국가를 경영할 때도 지구를 생각하면서 하자는 겁니다. 그동안 우리의 경영 활동에서 지구가 늘 빠져 있었습니다. 지구 환경 위기까지 그래서 왔다고 생각합니다. 지구에 대한 것, 지구는 그냥 우리가 마음껏 사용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이제 지구는 공중변소가 아닙니다. 지구 환경을 회복하는 일이 우리의 미래를 보장받는 일이고, 지구를 사랑하는 게 바로 나를 사랑하고 내 가족을 사랑하는 일이 됐습니다. 인류 역사에 처음부터 기업이나 종교, 나라가 있었던 것은 아닙니다. 또 인류 역사상 처음부터 말이 있고 글이 있지도 않았어요. 이것은 사람들이 다 만든 겁니다. 그거 없이도 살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과 글이 없이도 한동안 성장했고 국가가 없이 기업이 없이도 생존을 했다. 그런데 지구가 없었다면 생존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생존의 뿌리를 우리는 잊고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지구에 대해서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될 때다. 그리고 우리의 가치가 지구에서부터 왔기 때문에 지구를 부정하는 건 우리 인류를 부정하는 것이고, 우리 인류를 부정하는 것은 지구를 부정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것이 둘이 아니고 하나라는 것을 알고, 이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뇌교육이 나왔고, 이걸 구체적으로 하기 위해서 지구경영이라는 그런 책을 쓰고 그것을 이제 학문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중요한 게 많아요. 근데 지구 환경 중에 공기만큼 중요한 게 없어요. 국가가 없어도 존재합니다. 많은 국가가 없었어요. 근데 공기가 없으면, 물이 없으면, 햇빛이 없으면 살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 당연한 것을 잊고 살았다. 그래서 그런 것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는 지구 경영의 시대가 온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구에 사는 모든 존재에게 절대적인 생명의 조건은 지구 환경입니다. 지구 환경이 파괴되는 걸 그냥 보고 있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간의 모든 생활의 중심에 이제 지구가 있어야 되겠고, 그렇다면 지구 경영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구 경영은 뭐 큰 경영 기업가나 나라에서 종교에서 할 일이 아니라 지구에 살고 있는 한 지구를 생각하고 생활한다면 우리는 지구 경영에 동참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 생활의 중심이 지구에 있게 되면 바로 지구 경영은 국제기구나 국가 시스템이나 돈과 권력을 가진 특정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지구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이다. 그리고 결국은 인류의 의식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 개인은 아주 작고 별로 가치가 없는 걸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나 그 개인이 모여서 가족도 되고 사회도 되고 인류가 된 겁니다. 이제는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의 가치를 정말로 알고 이 지구의 미래, 또 자기가 살고 있는 사회나 국가의 미래는 나의 선택에 달렸다는 생각을 갖고 사는 것이 중요하지 않는가. 그래서 이러한 책임감을 갖고 공생의 지구 문화를 창조하는 것이 바로 지구 경영의 핵심입니다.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지구 경영, 그리고 이 공생의 가치를 전하고 싶습니다. 공생의 기술, 여러분과 함께하고 싶습니다. 사랑합니다.